중구 장현동의 첨단 산업단지 조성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구하면 문화를 떠올리실 텐데 연구도시로도 발돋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정환 기자입니다.
딸기와 부추 비닐하우스가 가득한 중구 장현동. 이곳에 첨단 산업단지가 조성됩니다. 자동차 관련 첨단 업종과 정보통신업체, 에너지 연구시설 등이 들어서고 복합 상가와 주거시설도 대거 조성됩니다. 올해 초 국토교통부로부터 도시첨단 산단으로 선정됐습니다. 중구에서 낙후한 지역으로 여겨지던 장현동 일대는 산단으로선 도심지와 가깝고 교통이 편리해 산업과 주거, 상업 기능을 복합 개발하기 좋은 지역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일반 산단하고 다르게 산업단지는 요 ICT, 여기 도시생활시설 이렇게 해서 또 다른 혁신도시의 신도시가 하나.
873억 원 예산에 30만 제곱미터 규모로 예정됐는데 중구는 발전 가능성을 높게 보고 부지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기존의 테크노파크, 혁신도시 연구기관들과 가깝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자동차와 에너지 분야 관련 시설이 들어서면 기존 산단 및 연구시설과 연계해 막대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R&D 역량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고 8,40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7,000명의 취업 유발 인원, 1,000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는 2018년 착공해 2019년 조성이 완료될 장현동 첨단 산단. 트로이카 연구센터를 품에 안게 되는 중구가 명실상부한 첨단 연구도시로 발돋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